강원도 강릉시 삼십 평 현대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다섯 곳입니다. 오 위는 회산동 강릉 회산한신더휴 삼십삼 평이 이십이 년 최고가 오억 사백만 원에서 이십오 년 칠월 일억 오천백만 원 하락한 삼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. 사 위는 교동 강릉교동 주공 일 차 삼십삼 평이 이십이 년 최고가 사억 원에서 이십오 년 팔월 일억 육천만 원 하락한 이억 사천만 원. 삼 위는 저동 경포현대아파트 삼십삼 평이 이십이 년 최고가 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오 년 팔월 일억 육천만 원 하락한 이억 삼천만 원. 이 위는 유천동 엘에이치 선수촌 팔 단지 삼십사 평이 이십이 년 최고가 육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오 년 팔월 일억 육천만 원 하락한 사억 팔천만 원. 일 위는 송정동 강릉 아이파크 삼십이 평이 이십이 년 최고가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천만 원 하락한 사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.